자, 뭐 이런 게 있대. 지금 요거 보면은 요 점이 지금 C, C잖아. 요 위에 있는 거 잘 봐야 돼. D, 여기가 D란 뜻이고 E, 여기 Y 좌표 E란 뜻이다. 그러면은 요 점의 좌표란 D, 요거 C니까 D, C제. 적용하면 성립한다. 이분의 일 D, C. 자기 기억이 자연스럽게 나왔어. 그 다음에 아는 것, 요 점의 좌표 E, D잖아. 로그의 적용. 로그 이의 E는 D란 뜻인 거지. 또 아는 거, 요점 이분의 일의 A제곱이 E가 된다는 뜻인 거야. 또 아는 거, 요점 이분의 일의 B제곱은 D가 된다는 거야. 됐죠? 요점 했지, 요점 했지. 또 이제 딱히 없어. 요것도 가지고 놀아라 이 말이야. 그러면 씨이를 찾으래. 씨이는 일이냐? C랑 E하고의 관계를 생각해야 된다. E 있고 C 있잖아. 씨이는 이분의 일의 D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전체의 A제곱이라 쓸 수 있겠지. 맞아요? 그럼 이거는 이분의 일 전체의 A 플러스 D제곱이라 할 수 있어. A랑 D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. 자, 이 녀석과 이 녀석을 생각을 해보면 이거 한 개만 더 만들어줄까? 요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요거 그래프 y는 이의 x제곱, 이거와 이거는 역함수 관계라는 뜻인 거야. <clears throat> 맞죠? 그러면 지금 씨이니까 C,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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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여기 C와 E니까 요 점의 좌표 A, E였지. 맞나? 그럼 이 점의 좌표는 E, A라 할 수 있겠지. 그럼 이거의 대칭인 지점이 요 녀석일 거 아니야. 그러면 A하고 요 점을 A, E, A, 씨, 뭐야 이거. 뭘 잘못 적었는데? 잘못 적었네. 요 점이 이거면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A, E라고 쓸 수가 있어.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엑스와이 자리 바꾸는 거니까 E, 마이너스 A가 되는 거란 말이야. 그럼 마이너스 A라는 것이 Y 좌표지. D하고 어때? 같은 거다 이 말이야. 그럼 A 플러스 D는 영이라 할 수 있겠지. 그래서 일이 성립이 됩니다. 됐어요. A 플러스 D는 영이니까.